자, 십삼 번은 문제가 뭐야? 에프엑스가 저건데 점근선과 저거와 만나는 점을 A, 뭐 저거에서 내린 B, 그래프는 간단히 그리-, 아니 그래프는 안 그리고요. 저 A, B, D만 그릴 거야, 나는 점만. 문제 잘 봐봐. 점근선, 에프엑스의 점근선 뭐예요? 지수함수니까 결국 뒤에 붙은 삼이 점근선이잖아, 그치? 그럼 y는 삼이 점근선이야. 그럼 그거와 함수 지엑스가 만나는 점이니까 g 로그 이에, 아, 로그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가 몇이 되는 거? 삼이 되는 그 점이 A야, 얘들아. 그치? 그럼 얘가 삼이 된다는 소리는 여기 이만큼이, 요만큼이 마이너스 일이란 소리지, 그치? 마이너스 일이란 소리는 얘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란 소리야. 즉 삼분의 일이란 소리야, 그치? 그럼 x가 삼분의 일에다 이 더하니까 삼분의 칠이 되지. 그거 콤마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, 그치? y가 삼이고. 그럼 여기서 A라는 점이 뭐가 나오는 거다? 삼분의 칠 콤마 삼이 되는 거다. 이거 하나 알았다고요. 자, 잘 구했어. 근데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, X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면 Y의 부호가 영이 되는 거잖아요, 좌표가. 그럼 얘가 B하고 삼분의 칠 콤마 영 이렇게 되는 거야, B는. 자, 그럼 다시 봐봐. 문제에서 지엑스의 그래프의 점근선과 지엑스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로그함수니까 진수가 영이 되는 거죠, 그지? 그럼 X가 이가 되는 게 점근선이야. X는 이. 그거랑 에프엑스 그래프가 만나는 점. 그럼 에프엑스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. 이거랑 x가 이일 때 만나는 점이잖아. x가 이일 때. 그럼 여기다가 x는 이를 이렇게 대입하면 뭐가 돼요? 여기가 일이 되잖아, 그치? 그러면 이분의 일이 되고 삼 더하니까 이분의 칠이 되나요? 그럼 얘는 이 이분의 칠이 되는 거지. 그게 C라고 지금. 근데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, Y축을 이렇게 내리면 X가 영이 되는 거잖아, 그치? Y는 그대로고. 그래서 D라는 점은 영, 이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. 점만 구하면 끝이야. 이거 말 해석하면 끝이잖아. 뭐 어려운 게 없잖아, 그죠? 그러면 이제 해볼게. A, B, D의 넓이를 구하시오. 그럼 좌표 평면은 그냥 간단히만 대충 이렇게 그리고 A는 삼분의 칠, 삼이야. 삼분의 칠은 한 이 점 몇이니까 한 여기쯤 있다고 할까요? 이거 콤마 삼. 이게 A야. 여기 삼분의 칠. 여기 삼. 맞죠? 그 다음에 D랑 B? 아, 좀 작게 그릴 거 그랬나? 좀 올릴까요? 이렇게. B. 요거랑 요거랑 요거 그려야 돼, 그치? 근데 B는 지금 삼 콤마 칠, 아니 삼분의 칠 콤마 영이니까 여기가 B야.
여기가 A고, 그치? 이렇게 그릴게요. 자, 근데 D는 영, 이분의 칠. 이분의 칠은 삼보다 크잖아, 그치? 삼 점 오니까 한 여기 있는 거야. 얘가 D예요. 영, 이분의 칠. 이렇게 쓸게. 뭐 순서 안 맞지만. 그러면 A, B, D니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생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뭐냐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얘가 밑변, 얘가 높이가 되겠네요. 그치? 그럼 여기는 삼이지. 그 다음 여기는 삼분의 칠이잖아. 그치? 그럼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 물어보는 거야, 지금. 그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분의 칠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답이 이분의 칠이다 이거네요. 답 사 번에 있지, 사 번. 됐죠?